Excuse me.
근데 우리 집 좁, 좁잖아. 다른 집도 넓었지. 이거보다 한 편 넓은 거?
Before 머리 잘 기억해놔리, before.
애프터가 더 이상할 수도 있어.
그런가? 머리 스타일의 중요성을 보여줄게. 본판이 잘생겼으니까 애초에. 헤어 모델 시범이
마루, 마루타 시험이 있겠습니다.
마루타 시험.
<laughs> 마루타.
<laughs> 뭐 생체 실험인가요?
네.
준비물도 많아 심지어.
아니, 이참에 그냥 형한테 실험하는 거야.
진짜 잘 될 수도 있잖아.
한번 넓게 내볼게.
어어.
아이, 불편해.
불편하다고?
불편해. 힘들어.
그럼 나랑 집 바꿀래 형.
어, 좋은데. 형 아파트 한 채가 다 형 거라며.
그렇긴 한데 오늘 일 층 내일 이 층 난 삼 층 이렇게 자는.
어, 니 털이 많아가지고 시작보다 안 까이네. 아, 머리를 다 말려 고데기 일어나는데.
남자는 머리빨이라는 걸 내가 오늘 증명해줄게.
네.
이게 지금 네 시면 하겠는데.
고데기는 앞머리밖에 안 해?
뒷머리 대야 돼.
형 컨셉 계속 이렇게 브이로그식으로 하게?
뭐 지금은 내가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잖아.
그러면 안 돼. 형만의 뭔가가 필요해.
그럼 그 뭐 추천 좀 해줘요 형.
바퀴벌레 주워 먹기.
어?
<laughs> 삼 층에서 뛰어내리기.
내 목숨 위험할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니 내가 이제 브이로그 그거 시작했거든. 시리즈 그거 시작했어 나.
나.
어, 근데 괜찮은데? 괜찮은데? 나쁘지 않아.
어, 인상 피세요. 인상 피세요. 이마 피세요. 아, 웃지 마시고. 어, 왜 그럴까, 왜 그럴까.
포인트 주고 싶은데.
옆에 뭐 스크래치네, 그냥.
살짝 나쁘지 않긴 한데?
<laughs> 칼 대고 그거.
형도 슬슬 후회하지.
어떤 게 아쉬워 제일?
오십 분 걸렸어? 음, 미치겠다.
형 지금 before 머리 잘 기억해놔리. Before.
형.
Before 머리야?
형.
고마워.
이거네. 그것도 뭐야?
오, 장군이야?
두 입술 꼭 깨물고 용기 내는 말.